단주와 같이 무언가의 중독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하여 그전에 써놓은 글로 짧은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의식에서 무의식으로 가는 터널은 쾌락의 터널이요. 무의식에서 의식으로 가는 터널은 고통의 터널이다. 쾌락의 터널을 통과해서 무의식의 세계에 도달하면 오로지 본능과 쾌락만을 탐닉하는 단순한 삶이 이어지며 보다 더 강하고 지속 가능한 쾌락만을 탐닉하며 집착하는 좀비, 오로지 피만을 탐닉하는 좀비 형태의 삶을 살게 된다. 고통의 터널을 지나 의식의 세계에 도착하면 굉장히 다양한 요소들로 행복을 수용하는 수용돌기 같은 것들이 온몸에 생겨난다. 귀가 열려 소리가 들리고 눈이 맑아져 형형색색 사물이 선명해 보이며 오감이 살아나 삶의 생동감이 넘쳐난다. 음주가 일상인 삶에서 고통의 터널을 지나 금주가 일상인 삶에 도착하기까지 돌이켜보니 약 이 년여가 걸린 듯하다. 무의식일 때 내가 쓴 기록을 의식에 내가 읽는다. 그리고 언제고 다시 만나게 될지 모를 무의식의 나를 위해 의식에 내가 글을 쓰고 기록해둔다. 서로 어떤 메시지를 주고받던 소중한 나의 삶이고 인생의 정답은 없다. 참 공평하게도 어차피 누구나 인간 아닌 모든 생명은 딱 한 번의 일생을 산다. 나도 죽고 너도 죽고 다 사라진다. 가끔 아버지가 내가 살면 얼마나 사느냐 이러시면 아버지 저도 곧 죽어요 이러면 피식 웃으신다. 아들에게도 내가 죽어도 너무 슬퍼할 필요 없어 라고 농담처럼 던지면 그 어린 것도 뭔가 잠시 생각하더니 가볍게 갸우뚱거린다. 오십 년을 살고 돌아봐도 다 어제이고 백 년을 살고 돌아봐도 다 어제일 것이다. 우리가 단 하루라도 더 건강히 잘 살아야 하는 이유는 소중한 사람과의 만남이 있기 때문이다. 이 기적 같은 만남은 억광의 거리를 억년의 시간이 지나 만났을지도 모른다. 바로 그 간절한 바람으로 만들어진 이 만남을 조금이라도 더 함께 보내기 위함일 것이다. 며칠 전에 꿈속에서 꿈을 꾸었다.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을 깜빡하고 깨어났다. 이내 다시 볼 수 없음을 슬퍼하는 나의 모습을 보고 현실로 또다시 깨어났다. 간접 경험이었지만 그런 현실이 온다면, 만약 죽어서 아버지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억광의 거리를 달려가겠다 할 사람들이 정말 많을 것이다.
우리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이 바로 그렇게 만난 사람들이라 생각을 해보면 지금 현재 삶에서 오는 고통을 논할, 다른 근심을 할 시간도 없이 그저 함께 추억을 쌓기도 모자랄 시간들이다. 내가 의식의 점유율을 높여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무의식에 빠질 경우 돈, 쾌락, 본능만을 탐닉하는 이 소중한 시간을 그것들을 탐닉하는 데만 소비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무의식의 삶도 의식의 삶도 너무나도 소중한 나의 아름다운 삶이다. 하지만 언제 떠날지 모를 이 지구살이 떠나는 날, 영롱한 의식의 에너지가 충만해야만이 다시 긴 억년의 여행을 할 수 있으리라 난 확신한다. 음악과 소리를 많이 담아둬야 한다. 우주에서는 내비게이션이 소리로만 되어 있다고 한다. 음주, 무의식이 나에게 준 것, 카드값, 놀랄만한 빈술병, 숙취, 불안, 초조, 부정적인 사고, 복부 비만, 혈당, 콜레스테롤, 간 수치, 내장 비만, 복부 불쾌감, 남에게 상처, 가족에게 상처, 가족과 무소통, 짜증, 공황장애, 불면증, 귀차니즘, 음주쾌락. 금주, 의식이 나에게 준 것, 이쁜 몸, 건강한 몸, 긍정적인 사고, 행복, 맑은 정신, 숙면, 가족과의 소통, 가족과의 시간. 술 혹은 설탕, 도박, 마약 이런 중독 물질로 인해 자주 문제가 발생되고 조절이 안 되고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금주 혹은 단주하시고 이 영상이 어, 중독을 치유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